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듬싸입니다. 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좀 그동안 소리 소문 없이 공지 하나 없이 잠수 탄 게 뭐 근 거의 뭐 일 년이 다 돼가는데 여러분들, 에, 새해 인사 올리고자 어, 이렇게 영상을 하나 남깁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뭐 어떻게 지냈냐, 뭐, 뭐 빵 갔냐, 뭐 했냐, 뭐 뒤졌냐 그런 소리도 많이 들었는데, 에, 뭐 그런 건 아니고, 에, 개인적으로 뭐 사정이 좀 많았어 갖고 여러분들 뭐 이렇게 좀 방송을 못 했었는데, 예, 그래요. 뭐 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뭐 지금 뭐 영상이 다 담기에는 내용이 많아갖고 뭐 이렇게 담지는 못하는데 여러분들, 아, 좀 제가 죄인이죠. 예, 하물며 뭐 매일매일 카톡 오시는 분들도 있고, 음, 뭐 진짜 뭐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카톡 오셔갖고 뭐 쌍욕 박는 분들도 계시고, 예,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는데 너무 욕설은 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갖고 이제 새해가 밝았잖아요. 그래갖고 인사치레로 이렇게 영상을 하나 올립니다, 여러분들. 어, 최근 들어갖고 유독 방송 언제 하냐, 방송 언제 하냐 그런 분들이 좀 유난히 카톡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잠수탄 그 초기에는 뭐 그렇다 연락이 뭐 크게는 없었어요. 예, 근데 요즘 들어서 아, 방송 언제 하냐는 카톡이 정말 많이 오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일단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한 일월달 중으로, 에, 저도 정리해야 될 게 뭐 좀 몇 개 있고 뭐하고 해갖고 일월달 중으로 이제 방송 복귀를 다시 할 거고요. 옛날처럼 개같이 방송 안 할 겁니다, 여러분들. 예, 좀 약간 열정을 불태워갖고 마지막 이십 대다. 제가 올해 스물아홉이 됐거든요, 여러분들. 어, 마지막 이십 대에 열정을 쏟아부어서 방송을 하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로 나갈 거라서 여러분들, 아, 예전처럼 그렇게 잠수 타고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카톡 온 거, 뭐 연락 오신 거 뭐 일일이 답장도 못 해드렸고, 하물며 진짜 어느 정도였냐면은 뭐 지인들이 연락이 와도 뭐 진짜 가족들이 연락이 와도 연락을 거의 안 받았어요. 예, 좀 힘든 시기가 있어갖고 연락을 안 받고 뭐하고 했었는데, 솔직하게 좀 혼자 방구석에 박혀갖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너 방송 계속 하고 싶니? 아, 그런 질문을 저한테 스스로 던졌어요. 그랬을 때 방송 쉬었을 때, 그 초창기에는 방송 쉰 지 얼마 안 됐을 때, 그때는 아, 저도 솔직하게 말해서 여러분들 방송 키면 허구한 날 욕 처먹고 개새끼야, 씨발새끼야, 병신아, 뭐야 뭐야, 솔직하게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어, 안 그런 것 같아도 솔직히 별로 하기 싫다, 하기 싫다, 아, 잘 모르겠다 이렇게 답하곤 했는데, 최근 들어서 좀 다시 하고 싶다, 다시 한 번 더, 어, 힘 한번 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좀 제 마음 잡아준 데는 좀 호두 형이 크죠. 예, 호두 형이. 호두 형이랑 간간히 한 번씩 연락을 했었는데 형님이 그러더라고요. 예, 방송하라고. 어, 방송해라. 진짜 저한테 용기를 많이 북돋아 준 거는 호두 형이었어요. 예. 그래갖고 다시 한번 해볼까, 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갖고 일단은 한 일월 중으로 복귀를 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어, 일월 중으로 복귀할 것 같고, 정확한 날짜는 지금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여러분들 정확한 날짜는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공지를 드리겠고, 정말 죄송하고 미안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 조만간 봅시다, 여러분들. 조만간이에요, 조만간. <clears throat>